안녕하세요, 방씨아들입니다. 방씨. 오늘 인천공항에서 지금 막 망고가 들어와서 여기 저온 저장고에 넣어놨거든요. 저희 방씨 패밀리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. 들어와서 같이 보실게요. 짜잔! 비밀 창고야. 보물 창고 같죠? 요거는 이제 제가 랜덤에서 보여드릴 건데 오늘 두 가지 망고 품종이 들어왔어요. 첫 번째는 그 골드망고라고 하는 품종이고요. 두 번째는 무지개 망고라는 품종입니다. 이름부터 약간 다르죠. 한번 두 가지 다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이거랑 제가 랜덤에서 아무거나 뽑아갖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 위에 거는 골드망고입니다. 태국에서, 둘 다 태국에서 비행기 타고 왔어요. 공항에서 왔으니까 비행기 타고 왔겠죠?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엄청 좋죠? 이게 사실 태국말로는 남독마이라는 품종 이름이에요. 남독마이라는 게 태국말로 꽃의 눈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뒤집어서 여기를 보면 꽃의 눈망울처럼 되게 뾰족해요. 엄청 이쁘죠? 꽃의 눈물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품종인 무지개 망고는 왜 무지개 망고일까? 사실 무지개 망고라는 품종 자체가 태국에서 유래된 건 아니고 저희 나라에 들어오면서 그 별명으로 붙여졌다고 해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되게 무지개 같다 싶어갖고 별명을 붙여준 거예요. 왜 그런지 한번 보시면 알게 될 것 같아요. 벌써부터 색깔이 짜잔! 와, 진짜 무지개 같죠? 이렇게 푸른 색깔이 점점 이렇게 무지개처럼 변해요. 저도 이런 색깔이 있는 줄 몰랐어요. 망고가 어떻게 이렇게 빨갛다니. 제가 이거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골드망고. 저희가 이제 흔히 마트에서도 가끔가다 볼 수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이제 무지개 망고. 확실히 이렇게 두고 봐도 다르죠. 근데 이게 많이 익게 되면 얘도 노랗게 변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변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경우에 가끔 고객님들께서 물어보세요. 나 무지개 망고 시켰는데 골드망고가 왔다니까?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끝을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. 얘는 꽃의 눈물이기 때문에 되게 뾰족하거든요. 근데 얘는 둥그렇습니다. 얘 품종의 이름은 마하차녹이라는 품종이에요. 품종 이름도 다르죠. 그리고 이 골드망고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렇게 상아 색깔을 띠다가 점점 진한 노란색을 띠거든요. 그때가 되면 당도가 굉장히 높아요. 지금은 아주 딱딱하고 아마 잘라도 엄청 실 겁니다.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얘는 당도보다는 새콤함도 있어요. 향도 굉장히 진하고 얘는 아주 달다. 얘는 새콤달콤. 그래도 새콤은 한 20, 달콤 80 정도 된다. 뭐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망고 갓 들어온 것들 바로바로 보내드리거든요. 저희 방씨아들 망고 선별은 제가 하고 고객님들은 믿고 드셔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